박형준의 생각TV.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어, 현대 이후에 많은 나라들이 형성이 되고 또 제각각 자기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 가운데 성공한 나라도 있고 실패한 나라도 있습니다. 어, 어떤 나라는 왜 성공을 했고 어떤 나라는 왜 실패했는지, 어떤 나라는 왜 번영의 길로 갔고 어떤 나라는 가난을 벗어나지 못했는지, 어떤 나라는 왜 국민들이 삶의 질을 높이 구가하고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 갔는데 어떤 나라는 분열과 갈등과 또 낮은 삶의 질과 또 그래서 국민들이 늘 이 불안하고 불행한 이 나라로 이 그 치달았는지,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좀 전체적으로 살펴볼까 싶습니다. 톨스토이의 그 유명한 소설 안나 카레니나에 보면 이런 아주 유명한 말이 나오죠. 그 행복한 가정은 모두 닮았지만 불행한 가정은 모두 저마다의 사연으로 불행하다. 행복한 가정은 행복한 이유가 다 비슷합니다. 그러나 불행한 가정은 다 여러 가지 어떤 백 가지 이유가 있어요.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어떤 나라는 성공으로 이끌었는데 그 성공으로 그 이끌어진 나라들은 대부분 비슷한 요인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비슷한 요인들을 정확히 살펴보고, 그래서 뒤따라가는 나라들이 그 앞에서 성공한 나라들의 그 성공 요인들을 뒤따라 빨리 잡으려고 하는 거죠. 소위 후발성 이익을 극대화하려고 하는 겁니다. 아, 얼마 전에 이 데론 에이스모글로하고요, 그, 아, 이 제임스 로빈슨이라는 사람이 이런 책을 썼습니다. Why Nations Fail: The Origin of Power, Prosperity and Poverty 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요. 이 책이 상당히 그 화제를 불러일으켰죠. 현대의 많은 국가들의 이런 성공과 실패를 비교했고, 그 비교를 통해서 이 공통의 요인들을 추출하려고 하는 시도였고, 어, 많은 이 그, 어, 참신한 책이라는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clears throat> 이 데론 에이스모글로와 어, 그, 어, 로빈슨이 이 중요하게 이 본 요인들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경제죠. 에, 경제가 어떤 경제를 에, 채택하고 어, 키워왔느냐 하는 겁니다. 뭐 단적으로 말하면 결론은 이겁니다. 시장 경제를 잘 활용하고 시장 경제의 동력을 에, 그 살린 그런 나라들은 성공으로 문을 열었고, 시장 경제를 제대로 발전을 못 시키거나 시장 경제를 억압하거나 심지어 시장 경제를 죽이려고 한 그런 나라들은 공통적으로 가난의, 가난을 면치 못했다는 것이죠. 이걸 이 두 사람은 inclusive economy라고 하는 개념을 씁니다. 포용적 경제 이런 <clears throat> 개념을 쓰는데, 포용적 경제 하니까 마침 요즘 이제 뭐 포용성장 이렇게 하면서 어, 주로 이 그 불평등 문제를 해소하는 어, 그런 기제로서의 이 그 포용성장이라는 개념을 떠올리기 쉽습니다만은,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포용적 경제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 자유롭게 이 시장의 그 행위자들이 경제 활동을 할 수가 있고, 그 경제 활동을 통해서 이 그 부를 창출하는 데 큰 제약이 없고, 또 경제와 경제 사이에 이 칸막이가 아, 별로 없어서 어, 예를 들면 이제 무역 같은 경우죠. 무역 같은 경우에도 좀 그 시장을 열어서 다른 나라들과 적극적으로 경제 관계를 맺고 그, 그걸 통해서 이 어, 자신이 잘할 수 있는 것과 다른 나라로부터 이 좋은 기술이나 상품을 수입을 해서 그걸 통해서 이 자신의 그 경제에도 도움이 되게 만드는 이런 개방적인 경제를 운영한 나라들이 성공을 했다는 거죠. 어, 대신 어떤 나라들은 실패했느냐면, 음, 과도한 착취를 한다든지, 또 이 그, 어, 정치 권력하고 경제가 결탁을 해서 이 그, 어, 국민들이 다수의 경제 활동을 에, 억누르면서 그 안에서 나오는 이 산물들을 이 독점적으로 수취하는, 이거를 이제 수탈 경제라 그러는데, 그런 수탈 경제 또는 착취적인 그 성격이 강한 그런 경제를 한 나라들은 대체로 실패를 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이 시장 경제의 모순을 극복하고 나온 경제 또는 시장 경제의 여러 가지 어떤 불평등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을 그 참지 못하고 시장 경제를 악으로 규정하고 사회주의 계획 경제를 했던 나라. 그 사회주의 계획 경제를 했던 나라들이 왜 실패했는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뭐 경쟁이 없으니까 혁신이 있을 수 없고, 또 어, 그 시장이 기본적으로 이 자생적인 질서 속에서 다양한 이 그 무한한 정보를 교환하면서 거기로부터 이 그 교환을 자발적으로 이루어가는 이런 시스템에 비해서 지식과 정보를 인간이 독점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국가가 독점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서 무리하게 인위적인 계획을 통해서 경제를 운영하려고 하다 보니까 결과는 어떻게 나타나느냐? 결국은 소수의 국가 관료들이 다수의 국민들의 노동력을 착취하는 이런 수탈적 경제로 갔다는 것이죠. 거기에서는 그 혁신이 일어나기가 어렵고 또 그걸 통해서 새로운 창의적인 그 경제활동이 억압되기 때문에 결국 발전을 가져오지 못한다 하는 것이죠. 그런 어떤 기존의 전체주의적이고 사회주의적인 계획경제도 이런 extractive economy, 즉 수탈적 경제의 한 모델이 될 수가 있어요. 또는 전근대적인 이 지주 소작인 관계라든지 농노 또 영주 농노 관계라든지 라틴 아메리카의 라티푼디움처럼 대농장 하에서 그 농민들이 그 대농장의 사실상 노예적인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그 라티푼디움이라든지 이런 어떤 전통적인 지주계급이나 지배계급이 제대로 이 그 전환을 못하거나 해체되지 않아서 그 전통적인 경제 질서가 근대적인 경제 질서, 시장 경제의 어떤 발전을 발목을 잡는 이런 나라들, 뭐 라틴 아메리카나 심지어 필리핀도 이제 그런 성격을 좀 지니고 있죠. 그런 나라들도 이 extractive economy, 수탈적인 경제의 틀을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발전을 하기가 어려웠다. 많은 자원을 갖고 있는 아프리카의 나라들이 왜 이 성공에 이르지 못했느냐. 뭐 여러 가지 역사적인 요인들이 있지만 거기도 자원을 너도나도 이 그 독점을 해서 그 자원에만 의존을 해서 자원으로부터 나오는 수입을 가지고 소위 말해서 그 사회의 지배층이 자신의 어떤 이 권력을 유지하는데 또는 자신의 그 경제적 부를 그 늘리는 데만 집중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새로운 이 경제 발전의 동력을 만들어내지 못했다. 그것도 수탈적인 경제의 한 모델이죠. 어, 그런 경우에 우리가 이제 자원의 저주라는 말을 씁니다만은 그 자원의 저주라는 건 자원이 많은 나라들이 오히려 그런 소수의 자원을 수탈하려고 하는 지배 집단들 사이의 갈등과 내분, 내전으로 인해서 어, 나라가 어, 동강나고 또 이 분열되고 이 결국은 망하게 되는 이런 과정을 보여주죠. 이것도 이제 extractive economy의 한 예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결국 이 포용적 경제라고 하는 것은 시장 경제의 특징상 뭐 불평등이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그 시장 경제에서 나오는 이익들이 여러 사람들에게 이 그 확산됨으로써 어, 뭐 그걸 일부에서는 낙수 효과, trickle down 효과라고도 하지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우리가 이 어떤 사람이 그, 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갖고 좋은 제품을 만들었다. 스마트폰 같은 거를 만들었다. 그러면 그 뭐 스마트폰을 만든 애플만 이 그 좋은 일을 그 이 되는 게 아니고 그 애플이 만든 스마트폰이 전 세계로 확산되고 모든 사람들이 그 스마트폰 기기를 쓰게 됨으로써 일종의 생활의 그 혁명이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그, 그리고 그걸 통해서 이제 삶의 질의 혁신이 일어나고 또 애플이 그렇게 치고 나가면 다른 기업들이 또 그거를 모방하거나 또 그거를 뛰어넘으려고 뛰어들어서 결국 어, 그 스마트폰 경쟁 시장에서 점점점 이 그, 어, 서로 간의 혁신을 통한 경쟁을 통해서 스마트폰 가격이 떨어지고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갖게 됨으로써 문명의 이기로 이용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시장 경제라는 거는 그 생산자가 이 자신의 이기적 목적을 위해서 어, 생산을 하지만 자신의 어떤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생산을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다른 사람의 필요에 그 부응을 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그 욕망과 다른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가치를 좀 더 싸게 질 좋게 공급하는 효과를 갖기 때문에 이게 결국은 번영의 확산 효과를 갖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 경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발전시킨 나라들은 대개 이런 어떤 번영이라고 하는 prosperity라는 것을 가져오고 그게 국민들의 삶의 질도 어, 궁극적으로는 이 낫게 만드는 그런 효과를 가졌다는 거죠. 이 두 사람이 또 지적하는 그 요인 중에 하나는 중요한 요인입니다만은 정치적인 요인입니다. 정치적인 요인은 <clears throat> 이것도 역시 inclusive political system이라고 이 사람들은 얘기를 하는데 inclusive economy를 가졌다고 해서 모두 inclusive political system을 갖는 건 아니죠. 포용적인 정치 체계를 갖는 건 아닙니다. 굉장히 권위주의 체제 하에서도 포용적인 경제를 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의 중국 또는 뭐 그 한국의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초 뭐 이런 경우가 예를 그 좋은 예가 될 수가 있겠죠. 어떤 경우에는 일시적으로는 그런 어떤 권력을 이용해서 경제의 그 성장을 촉진하는 그런 어떤 효과를 발휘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그 두 사람이 얘기하는 이제 prosperity라는 거는 결국 국민들의 삶의 질이 궁극적으로 좋아지는 거고 또 이게 좋은 사회라고 하는 개념도 포함을 하고 있는 건데 에, 그러기 위해서는 이 그 정치 제도가 일단 뭘 보증해 줘야 되느냐면 경제적 자유를 보증해 줘야 되고 또 경제적 자유 이전에 일정한 수준의 정치적 자유를 에, 그, 어, 어, 보장을 해줘야 되고 또 그 정치적 자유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인간이 갖는 아주 기본적인 자유, 어, 뭐 종교의 자유, 양심의 자유, 표현의 자유, 언론의 자유 이런 그, 아, 그, 어, 인간의 가져야 될 권리를 어, 그, 어, 포괄적으로 보증해주는 이런 시스템을 가진 나라들이 이 경제, 그 포용적인 경제를 가질 때, 에, 그 포용적인 정치제도와 포용적인 경제제도. 이때 포용적인 경제 정치제도라는 거는 민주주의를 하라는 얘기죠. 쉽게 얘기하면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의미하는데, 그런 자유민주주의 또는 에, 그런 포용적인 정치 시스템을 가진 나라들이 포용적인 경제제도를 가질 때 그 나라들이 이제 그, 어, 번영을 어, 제대로 하고 좋은 사회를 만드는 데, 에, 그, 어, 중요한 역할을 에, 했고 또 요인이라고 하는 것이죠. 뭐 이 얘기는 거의 틀리지 않습니다. 지금 뭐 지난 이백 년 동안 산업혁명, 시민혁명 이후에 그 역사의 발전 과정들을 보면, 어, 특히 이십 세기 역사가 명확히 그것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어, 이십 세기 역사가 뭐죠? 단적으로 얘기하면 그 전체주의하고의 싸움입니다. 어, 극우 전체주의였던 히틀러 파시즘과의 싸움이 한 축이고요. 그보다 더 큰, 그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 있는 이십 세기 내내 이 좌익 전체주의, 예, 즉 막스 레닌주의나 스탈린주의, 모택동주의, 뭐 이런 어떤, 에, 그 김일성주의까지 이런 어떤 좌익 전체주의하고의 싸움의 역사였다. 어, 이십 세기 역사가 이 문명과 야만이 굉장히 극적으로 교차하는 한 세기였습니다. 사실 이십 세기에 인간은 인간을 제일 많이 죽였습니다. 제일 차, 제이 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거의 칠천만 명 가까운, 어, 사람이 전쟁을 통해서 죽어갔고요. 또 그 전쟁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홀로코스트, 아, 유대인 학살이라든지 유대인 학살을 통해서 이 뭐 육칠백만 명이 죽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또 스탈린의 집단 농장이나 그 마오쩌둥의 문화대혁명을 통해서 또 수천만이 죽어갔습니다. 또 심지어 최근에는 칠십 년대에 그 크메르의 폴포트 정권은 팔백만 인구 가운데 이백만을 죽이는 이 끔찍한 일을 저질렀죠. 이런 것들이 다 왜 그랬을까요? 다 이데올로기, 이 자신들이 내세우는, 이 자신들이 옳다고 내세우는 이데올로기의 이름으로 그 학살을 정당화한 것이죠. 그, 그 밑바탕에는, 어, 사회를 자신들이 생각하는 대로 인공적으로, 인위적으로 설계할 수 있고, 그런 그 사회가 유토피아 사회이기 때문에 그 유토피아 사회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인명이 조금 희생돼도 좋다라고 하는 지극히 오만한 생각, 어, 인간이 인간의 한계를 깨닫지 못하는 그런 오만한 생각이 깔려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 세기 역사가 문명과 야만이 교차하는 시대인데, 어, 문명의 이름으로 야만을 저지른 것이죠. 근데 그 핵심이 뭐냐? 그거는 <clears throat> 한나 아렌트가 정확히 말했듯이 바로 전체주의의 비극입니다. 전체주의를 내세우고 인간의 인식으로 세상을 모두 알 수 있고 또 인간이 이상적인 사회를 인위적으로 건설할 수 있다라고 하는 지적 오만과 또 이 무리함, 이런 것들이 사람들을 죽이는 것을 마다하지 않은 것이죠. 근데 현대 문명의 기초는 가장 기본적인 게 인간의 존엄성, 개인의 이 자유, 이것을 누구도 함부로 훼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것을 신의 이름으로 일부에서는 이 그 보증을 하는 것이고, 그게 천부인권설이죠. 그리고 이 어떤 형태로든 인간의 존엄성은 이데올로기의 이름으로 이 그 훼손될 수 없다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철학적 기초가 있는 건데, 이걸 무시하고 집단의 그, 뭐 행복을 위해서 또는 집단의 어떤 그 논리에 따라서 개인의 그 자유와 행복을 짓밟을 수 있다는 역설을 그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이십 세기 역사에서는 이런 어떤 그 포용적이고 포용적인 경제제도와 포용적인 정치제도를 가진 나라들은 가장 기본적으로 자유의 가치를 그 핵심적으로 존중하는 데 비해서, 그것도 자유도 이 적극적 자유가 아니라 소극적 자유를 그 훼손하지 않으려는 그런 어떤 고귀한 그 정신을 갖고 있었던 데 비해서, 인명을 학살하거나 이 그 전체주의 체제를 만든 사회에서는 모두 이 자유의 의미와 그 중요성, 자유의 현대 문명에서의 기본적인 그 우선적인 가치를 과소평가하고 그거를 뛰어넘으려고 하는 그런 무리함을 통해서 야만을 저질렀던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십 세기, 지금 이십일 세기에 이르기까지 국가 흥망을 좌우하는 요인들, 뭐 이 두 사람이 얘기한 것에 기본적으로 동의합니다. 어, 그러면서도 이런 야만을 가져온 것 또는 번영을 가져오는데 에, 빼놓을 수 없는 요인이 있습니다. 제가 특별히 강조하려고 하는 것은 생각의 힘입니다. 이 생각의 힘, 에, 이게 에, 결국은 에, 나라의 운명을 좌우하고 사람들의 삶의 질을 에, 규정하는 대단히 중요한 에, 그 요인이다. 어, 생각의 힘이라고 하면은 뭐 지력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사회를 어떻게 인식하느냐, 또 사회를 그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이 행동하느냐, 또 어, 그 우리의 어떤 머리에서 어떤 이 그, 어, 창의적이고 창조적인 에, 그 아이디어를 에, 그 그 산출해내고 그걸 통해서 또 실천을 통해서 그걸 구현해내느냐, 뭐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데요. 또 국가를 운영하는 지도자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과연 어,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국가를 성공으로 이끄는 생각을 갖고 국가를 이끄는지, 아니면 국가를 어, 실패나 그, 어, 패망으로, 폭망으로 이끌 수 있는 그런 생각을 갖고 국가를 이끄는지, 이것도 다 국가 지도자들의 생각의 힘이죠. 어, 이런 게 다 이 그 나라의 운명을 결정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생각의 힘은 크게 두 차원으로 좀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 사회를 구성하는 사람들 다수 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생각의 힘, 그걸 지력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국민들의 지력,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국은 그 많은 사람들이 이 생각의 힘이 이 그, 아, 뛰어나고 또 그 올바른 방향으로 이 그, 어, 그 방향이 지어질 때, 에, 또 그, 그리고, 그리고 그 속에서 다양한, 에, 그 생각의 힘들을 발휘할 수 있는 여건이 주어질 때, 에, 나라의 어떤 기초가 대단히 튼튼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또 한 차원은 엘리트들이 갖고 있는, 에, 생각의 힘입니다. 어, 역사는 뭐 불가피하게, 에, 민중들이 움직여간다고 한쪽에서는 얘기하고 한쪽에서는 엘리트들이 움직여가는 거라고 얘기하지만 그 두 차원이 다 있는 거죠. 특히 에, 그 사회를 각 분야에서 이끌고 있는 엘리트들이, 에, 어떤 생각을, 에, 갖고, 어, 이 또 어느 정도의 생각의 힘을 발휘하느냐는, 에, 그 각 분야의 그 퀄리티를 결정할 뿐만 아니라, 에, 그 나라 전체의 어떤 방향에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현대사회는 잘 알다시피 더욱더 프로페셔널 시스템입니다. 전문 체계 또는 전문가 체계에 의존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사회의 어떤 발전이라는 것은 사회의 고도의 분화를 가져오는 것이고, 각 영역마다 전문가들이 형성되고 그 전문가들이 만들어낸 지식과 전문가들이 이 그, 어, 구축한 시스템에 일반 사람들은 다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육도 그렇고 행정도 그렇고 정치도 그렇고 뭐 이게 미디어도 그렇고 모든 게 전문가들이 없으면은 굴러가지 않고요. 그 전문가들의 그 시스템에 일반 사람들은 항상 그 지식과 정보 또는 거기에서 생산된, 에, 재화나 서비스에 의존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현대사회가 그런 프로페셔널 시스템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 프로페셔널 시스템이 얼마나 튼튼하게 구축되느냐, 그 프로페셔널 시스템을 그 운영하고 주도하는 엘리트들이, 그 전문가들이 생각의 힘이 얼마나 뛰어나냐, 이게 대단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한 사회에서 인재들을, 에, 그 키운다는 게 결국은 뭐죠? 그 인재들이 각 분야에서 아주 그 뛰어난 전문가들이 돼서 그 전문가들이 이, 그, 어, 전문가 체계를 끊임없이, 에, 그 개선하고 또 이 그 어, 진화를 시키는 어, 그런 역량이 있어야 어, 그 사회 전체가 계속 진화되고 혁신되고 발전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엘리트들의 생각의 힘, 전문가들의 생각의 힘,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역사적으로 이렇게 쭉 보면 이런 일반 국민들의 지력과 그 일반 국민들의 지력의 바탕 위에서 어, 그 엘리트들이 그, 그 지력이 뛰어난 나라들, 또 특히 그 엘리트들 가운데에서 아주 뭐 이 탁월한 이 그 역량을 발휘한 에, 그 나라들은 어, 크게 성공을 했고요. 그러지 못한 나라들은 이게 이 그, 어, 어, 역량이 상대적으로 떨어짐으로써 경쟁에서 뒤처지거나 또는 발전의 길, 번영의 길로 제대로 가지 못했습니다. 제가 이제 다음 시리즈에서 쭉 얘기하겠지만은 그 현대에 성공한 나라들 대부분은 에, 교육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거든요. 그 교육이 강한 나라가 결국은 에, 번영을 한 나라들입니다. 이게 교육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생각의 힘을 키우는 가장 중요한 원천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요. 에, 그래서 저는 포용적인 경제제도, 포용적인 그 정치제도를 그 구축한 나라들은 대부분 어, 생각의 힘이 뛰어난 나라였다. 그 생각의 힘도 어, 일부 지도자들의 생각도 뛰어나야 되지만 다수 국민들의 지력이 높은 에, 그런 사회가 성공한 나라였다고 봅니다. 어, 예를 들자면 미국이 십구 세기에 시장경제도 발전시키고 민주주의도 발전시켰는데요. 어, 알렉시스 토크빌이 미국 민주주의에서 쓴 것 중에 가장 중요한 에, 이야기가 있습니다. 미국 국민들이 갖고 있는 높은 수준의 의식, 또 높은 수준의 참여, 뭐 town hall meeting이나 이런 걸 통한 참여, 그리고 높은 수준의 에, 그들의 에, 그 지적 에, 능력이 에, 미국의 민주주의와 에, 시장 경제를 고도로 발전시킨 요인이 됐다 하는 얘기를 이미 알렉시스 토크빌이 자신의 책에서 쓰고 있는데요. 그 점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각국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이 생각의 힘을 잘 발휘한 나라와 못한 나라는 큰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지금 대한민국도 어, 지금 여러 가지 갈등, 뭐, 어, 전환기를 겪고 있는데 이 전환기를 슬기롭게 넘길 수 있느냐 없느냐는 결국 우리 사회의 각 전문가 체계의 전문가들의 생각의 힘과 그리고 전체적인 국민들의 생각의 힘, 지력이 에, 결국 나라의 미래를 결정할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다음 시간부터는 좀 자세하게 에, 각 나라별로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각의 힘을 키우다. 박형준의 생각TV.